안녕하세요. 오늘은 4분의 4박자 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를 참고해 주시고 참고를 해야 되는 영상과 링크들은 설명란을 참고를 해주세요. 4분의 4박자는 한마디에 4분음표가 4개씩 나눠 들어간 박자인데요. 지휘를 한번 해보자면은 1, 2, 3, 4, 1, 2, 3, 4, 1, 2, 3, 4. 셈여림은 강, 야, 중강, 야, 강, 야, 중강, 야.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럼 피아노 뚜껑을 닫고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손만 보도록 할게요. 1, 2, 3, 4, 양, 5, 양, 5, 양, 5, 양, 5. 그 다음 박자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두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리듬은 왼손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그 다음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리듬을 파악했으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울 곡은 4분의 4박자의 G 메이저입니다. G 메이저는 파에 샵이 붙은 조성이고 으뜸음은 솔인데요. 한번 G 메이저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게요.
1도, 4도, 5도, 1도. 그럼 여섯 번째 마디부터 14번째 마디까지 코드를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왼손은 그 코드의 근음 베이스를 누르고 오른손은 3화음의 경우에는 그 코드의 전체를 누르되 상황에 따라서 코드를 자리바꿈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4화음의 경우에는 그 코드의 주요음을 골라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섯 번째 마디 G코드는 왼손은 G, 오른손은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누를게요. 그 다음 왼손 베이스는 그대로고 오른손만 D 마이너의 기본 위치. 그 다음 C코드는 왼손은 C음을 누르고 오른손은 C코드의 기본 위치. 그 다음 C 마이너 6 코드인데요. 왼손은 근음을 누르고 솔을 빼고 이렇게 누를게요. 그 다음에 G, 솔 시레를 이렇게 누를 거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만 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A 마이너 7th는 왼손으로는 근음만 누르고 그 나머지 음을 이렇게 자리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D dominant seventh는 왼손으로는 근음을 누르고 나머지 음은 이렇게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왼손은 근음을 누르고 오른손은 솔 시레를 이렇게 자리를 바꾸고요. 그 다음 오른손을 A 마이너 7th 코드를 5음만 빼고 왼손은 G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누를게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도를 누르고 C 코드는 이렇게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C 마이너 6가 나오는데요. 왼손으로는 C를 누르고 오른손은 5음만 빼고 이렇게 누를게요. 그 다음 왼손은 베이스인 레를 누르고 오른손은 G 코드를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베이스인 D sharp, 오른손은 B 코드의 기본 위치, 그 다음에 E 마이너 7th 코드인데요. 왼손으로는 근음을 누르고 이렇게 자리를 바꿔볼게요. 그 다음 근음을 누르고 나머지는 자리 바꿔서, 그 다음 또 근음을 누르고 나머지는 자리 바꿔서, 그 다음 G 코드의 기본 위치. 그 다음 베이스인 F 샵을 누르고 D 메이저 코드를 이렇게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마디부터 14번째 마디까지 박자대로만 코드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리듬은 오른손을 동일하게 한 번씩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첫 번째 마디부터 여섯 번째 마디까지 왼손 코드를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6 코드를 제외하고는 다 근음과 오음 위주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마디 G 메이저 코드는 근음 5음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근음과 오음 위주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6 코드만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근음 5음 역시 E 마이너도 근음 5음, A 마이너도 근음 5음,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리듬은 1, 2, 3, 4, 1, 2, 3, 4, 1, 2, 3, 4, 1, 2, 1, 2, 3, 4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오른손을 한번 쳐보도록 할 텐데요. 동일한 리듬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은 장식음을 칠 때 동일하게 따각따각 소리가 나면 안 되고요. 앞에 장식음 두 음은 그냥 건반을 반만 누른다는 생각으로 누르시되 굴려주시면 됩니다. 중심음이 C이기 때문에 이쪽을 향해서 굴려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은 잘 굴러가지가 않겠죠? 방향성이 이쪽으로 가도록 중심음을 살짝 손끝을 더 세워서 굴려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마디도 똑같고요. 이거를 굴리는 거를 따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syncopation인데요. 이 syncopation은 조금 이제 강박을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때리는 건 아니고 약간의 무게감을 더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1, 2, 3, 4. 한번 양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첫 번째 마디부터 14번째 마디까지 쭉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원곡과 조금 더 비슷하게 바꿔보자면은 네 번째, 다섯 번째 마디를 보시면은 1, 2, 1, 2 부분에 그 베이스의 울림을 더 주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베이스의 울림을 줄 때 새끼손가락을 눕혀서 살짝 걸어주시면 됩니다. 울림을 듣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에서 나오시면 돼요. 그 잔향이 사라지는 것을 듣고 나오시면 되고, 그리고 11번째 마디에 세 번째, 네 번째 박자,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전이를 하셔도 됩니다. 작은 디테일이지만 이런 부분을 한번 살리면서 쭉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오늘은 데스페라도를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그 다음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